애매한 경우 있잖아요. 풀릴 것 같기도 하고 안 풀릴 것 같기도 하고. 그래도 절개가 낫지 않겠어요 했는데 환자가 막 우겨서 매몰을 했어요. 안 풀려. 그럼 더 좋은 거죠, 환자 입장에서. 근데 기본적으로 성형수술은 하고 나서 풀려고 하는 건 안 돼요. 안녕하세요, 성형외과 전문의 이성주입니다.
성형외과 전문의 김지혁입니다.
예를 들어서 눈꺼풀에 볼륨이 많다는 거는 근육층이 두껍고 지방이 많고 피부가 처졌다는 거예요. 그런 조건을 갖고 있거나 또는 눈 뜨는 힘이 부족한 사람, 이런 사람들은 매몰법을 피해야 돼요. 근데도 매몰법이라는 시술이 기타 절개 방법이나 눈매 교정에 비해서는 시술 방법이 다소 시간도 적게 걸리고 당연히 흉이 안 남고 회복 기간도 짧고, 그리고 시술하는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도 수술 방법이 좀 쉬우니까 환자한테 권하기가 쉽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이 환자는 분명히 절개 방식의 수술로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매몰을 하세요 라고 상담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실제 그렇게 수술을 하면 쌍꺼풀이 생겨요. 근데 오래 안 가는 거죠. 그래서 매몰법은 풀린다라는 이상한 공식이 성립이 된 거죠. 그거는 오해는 없어야 될 것 같아요. 매몰법은 풀린다가 아니라 대상 선택을 잘못하면 풀린다. 나는 그거라고 봐요. 매몰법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풀어주기가 쉬워. 실을 쓱 빼면 한 이 주 안에는 원래 눈으로 돌아가요. 그러니까 뭔가 의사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약간 도망갈 구멍이 좀 생긴다? 좋게 말하면 이제 원상 회복을 좀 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. 이런 경우는 있어요. 쌍꺼풀을 할까 말까 막 고민해. 근데 어느 날 쌍꺼풀 테 붙여봤더니 예쁜 것 같아. 근데 막상 수술하기는 좀 부담돼. 뭐 이런 심리적인 요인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이제 매몰로 얇게 쌍꺼풀을 만들어 보는 걸 해보는 경우가 있죠. 그랬을 때 마음에 들면 그냥 지내는 거고, 그러다 풀리면 절개로 바꾸는 거고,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또 풀 수도 있고. 근데 기본적으로 성형수술은 하고 나서 풀려고 하는 건 안 돼요. 그래도 매몰이라는 방법 자체가 갖고 있는 특성상 유착이 많이 발생하기 전에 실을 제거해버리면 원상복귀가 된다. 그래서 아마 좀 그런 걸 권하는 의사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게 하나의 생각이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절개, 눈매 교정 이쪽으로 넘어가면서 난이도가 높아져요. 수술의 난이도가. 그러니까 숙련되지 못한 선생님들이 처음부터 내가 경험도 없는데 막 눈매 교정 들어가면 안 된다고. 그럴 때는 매몰법 이런 처음 단계의 수술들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기도 해요. 매몰법이라는 수술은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니고 필요한 사람한테 시행하면 굉장히 좋고, 매몰이라는 것도 수만 가지 방법이 있어요. A 병원의 매몰은 잘 안 풀리고 B 병원은 했다 하면 풀리고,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그 이유는 그 얼마나 그 눈 뜨는 근육과 피부의 연결 접합 부위를 필요한 곳에 적당한 개수만큼 만드냐거든요. 그러니까 매몰이라고 해서 겉에 뚫는 구멍 수가 뭐 적다 하더라도 안에 들어가서 고정하는 발을 여러 개 만드는 연속 매몰 중에 다중 연속 매몰, 뭐 이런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.
다중연속 매몰은 내가 만든 거고, 그렇게 만들면 보통 매몰법을 하더라도 최대한 유착점을 많이 유발시켜서 유지시키자라는 게 목표예요. 그래서 매몰법 해준 친구가 결혼해서 딸 데리고 다시 와서 수술할 때까지 쌍꺼풀 안 풀린 거 봤으니까 그럼 한 이십 년 필요한 거잖아. 물론 나이가 들면 쌍꺼풀은 처질 수 있다. 그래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. 나는 그래도 풀려도 좋으니 매몰 해볼래요 라는 환자분이 있어요. 그런 경우는 해드리죠. 왜냐면 그거는 이제 풀렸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라는 게 결국 옛날로 돌아간다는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정도의 수고로움은 환자가 본인이 감당하겠다라는 거니까. 애매한 경우 있잖아요. 풀릴 것 같기도 하고 안 풀릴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눈들인데 그래도 절개가 낫지 않겠어요 했는데 환자가 막 우겨서 매몰 했어요. 안 풀려. 그럼 더 좋은 거죠, 환자 입장에서. 그러니까 풀리냐 안 풀리냐가 환자분 입장에서 되게 중요하지만 매몰은 그 풀림이 아주 큰 부작용으로 남는 게 아니니 환자분이 원하시면 선택해서 시행해 볼 수 있다. 근데 눈이 너무 뚱뚱하고 졸리고 그런 사람은 매몰을 아무리 우겨도 저는 그건 안 해줘요. 그건 너무 모양이 일단 하고 나서 예쁘지 않기 때문에 그거는 꼭 절개를 하셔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